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ASUS사의 AC1900 제품입니다. 제가 오늘 이걸 가져온 거는 이제 이 제품을 리뷰하려는 건 아니고요. 이 제품 리뷰는 워낙 유튜브에 많아요. 그래서 그런 리뷰를 하기보다는 이제 저는 이거를 한 8개월에서 한 9개월 정도 썼는데 이 오래 사용하면서 생기는 문제점에 대해서, 개선 방법에 대해서 팁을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그래도 이 제품이 좋은 점은 제가 기존에 IP타임의 8004 시리즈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제 집이 24평 정도 되는데 거기를 커버하기에 조금 부족했어요. 무선 신호가 coverage가 조금 작았고 방에서 쓰면 막 거실이 안 되고 거실에서 쓰면 침실이 안 되고 뭐 이런 단점이 있었는데 요 녀석, 요 제품으로 변경을 하면서 이제 무선 coverage가 굉장히 넓어져서 매우 만족하고 쓰고 있었어요. 다만 이번 여름이 좀 매우 더워서 그런지 이번 여름부터 무선 신호가 요 녀석이 자꾸 간헐적으로 끊어지고 느려지고 하는 문제가 조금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좀 증상으로 이제 처음에는 잘 작동을 하다가 언제부턴가 이 무선 신호가 굉장히 떨어졌어요. 그리고 인터넷 페이지가 굉장히 느리게 뜹니다. 웹툰 같은 걸 볼 때 특히 페이지가 굉장히 느리게 떴어요. 근데 또 유선으로 연결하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해요. 이렇게 저랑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은 이제 제가 하는 방법을 통해서 무선 신호 문제를 개선시킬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알고 보니까 이 제품은 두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고질적인 어댑터 문제. 그래서 어댑터가 이렇게 생겼어요. 어댑터가 이렇게 생겼는데 굉장히 작고, 한번 뜯어볼게요. 네, 굉장히 작고 귀엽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반면에 아무래도 이 작은 곳에 이렇게 한 번에 꽉 다 넣다 보니까 이 성능이 뭐 발열 문제인지 어떤 문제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항상 좀 오래 쓰다 보면 이제 성능이 좀 떨어지거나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ASUS의 고질적인 어댑터 문제 때문에 이 공유기도 무선 신호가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어댑터를 냅두고 국산 이제 로더스 제품이라는 어댑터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이 로더스 제품을 한번 보시면 네, 이렇게 생겼죠. 어댑터를 교체할 때 팁은 여기에 부분에 보시면 아웃풋 영역에서 19V에 1.75A라고 여기 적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볼트 값은 꼭 정해진 이제 값이라 이건 꼭 지켜주셔야 이제 기기에 문제가 안 생기고요. 1.75A는 조금 더 전류량이 높아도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얘가 성능이 안 나오는 이유는 아마 이 전류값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로더스 어댑터 제품은 이제 ASUS 원래 정품 어댑터랑 동일한 값인 이제 19V에 1.75A가 있어요. 1.75A가 있는데 그 제품을 사셔도 되고, 이건 이제 아수스 젠북에 쓰는 어댑터인데 여기에 2.37A짜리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어서 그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되는데 2.37A를 써도 괜찮고 이게 가격이 조금 더 싸요. 그래서 파워코드, 이 29 파워코드랑 같이 구매하고 해서도 아마 한 총 구매액이 15,000원 아래로 나올 거예요. 이걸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제품으로 변경을 했고요. 조금 더 안정적이라는 이제 평가가 많아서 구매를 한 겁니다. 교체는 이제 다 같은 외경과 내경이 같은 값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꽂으면 되고요. 뒤에 있는 어댑터 파트에 꽂아주시면, 이 로더스 어댑터로 교체하고 나서 과연 이 ASUS 정품보다 얼마나 개선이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ASUS 제품은 굉장히 발열이 되게 높아요. 온도가 높아서 고성능이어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높은 편이라 여름에는 80도, 90도를 초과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런 성능적인 면에서 쓰로틀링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구조 자체가 쿨러가 달려있지 않고 아마 이 안쪽에 방열판이 하나 정도 설치되어 있는 것 같은데, 방열판 하나로 버티기에는 조금 힘든 구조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 이제 쓰로틀링을 방지하기 위해서 쿨러를 하나 외부에 달려고 해요. 쿨러를 달 수 있는 거는 이제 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타오바오나 알리익스프레스를 가시면 이 AC1900과 AC68U의 이제 사이즈에 동일하게 딱 떨어지는 쿨러를 제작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타오바오에서는 한 5달러 정도 되는 것 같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한 16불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조금 비싼 것 같아요. 조금 비싼 것 같아서 알리익스프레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별로 추천을 하진 않고, 타오바오에서 다른 게 좀 살 게 있다라고 했을 때 같이 좀 이렇게 합배로 같이 배송해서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조금 불편하고 나는 직구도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국내에서 USB 팬을 사시면 돼요. USB 팬으로 저는 국내에 있는 이 쿨러텍 120mm USB 팬을 하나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가 총 금액이 한 10,000원 초반? 택배비까지 해서 거의 한 개당 한 10,000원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한 7,000원, 8,000원 되고 택배비 2,500원 정도 해서 한 10,000원 정도에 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걸 개봉해서요, 한번 볼게요.
네, 이 나사는 쓸 필요가 없고, 이 쿨러텍은 좋은 점이 이제 팬이 돌아갈 때 이 팬에 손이 끼지 않게 하는 이 막이 있어요. 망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쿨러 팬이 좀 작으면 이렇게 두 개를 붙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게 120mm라서 굉장히 크고 발열이 좀 심한 부분이 한 이쪽인 것 같아요. 이쪽이 굉장히 발열이 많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이쪽에만 이렇게 붙여서 이 USB로 연결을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쓰면 되겠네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꽂으면 되겠네요. 2.0에다가 이런 식으로 꽂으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로더스 어댑터로 변경을 했고요. USB 팬 120mm를 하나 장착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성능의 개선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다음 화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할 부분이 이제 어댑터의 접촉 부분이 정품도 이렇게 좀 헐거워요. 꽂을 때 헐거워서 이 부분이 굉장히 조금 문제가 많을 것 같아요. 문제가 많다는 거는 다른 게 아니고 이렇게 옆에 USB에 기대해 놓고 연결을 해서 좀 헐거워서 흔들거리지 않게, 이게 꽂힌 상태로 흔들거리면 전원이 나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잘 꽂아 놓고 고정시키는, 이렇게 USB 옆으로 고정시키는 형태로 놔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온도 차이와 어댑터로 이제 전류가 안정되면서 생기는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2.4기가 기준으로 fast.com을 통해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우선 인터넷 속도가 상승했습니다. 업로드 속도와 인터넷 속도 자체가 전부 향상이 있었고 지연 시간도 많이 감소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원래 성능으로 돌아간 거죠. 그러니까 어댑터 교체가 효과가 있었네요. 다음으로는 쿨링팬 장착 후에 달라진 점을 한번 볼게요. CPU가 이번 7, 8월 여름에는 90도까지 올라가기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날씨가 조금 많이 떨어져서 75도 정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쿨링팬을 달고 보니까 한 55도, 56도 정도까지 내려가는 것을 확인했어요. 이제는 누가 봐도 쓰로틀링은 확실히 걸리지 않을 것 같네요. 그럼 이제 어댑터도 교체하고 쿨링팬까지 달아서 총 두 가지를 전체 달았을 때를 테스트 한번 해봤어요. 아주 미묘하게 다운로드와 업로드 속도가 개선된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여기서는 표현되지 않았지만 실제로 제가 체감하는 속도는 훨씬 빨랐어요.
결론입니다. 저는 이 AC1900을 $58, 총 60,000원 정도에 샀고, 이제 이 어댑터와 쿨링팬을 다 합쳐보면 한 30,000원 정도가 들어요. 그래서 총 90,000원 정도가 들고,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점을 생각해보면 AC1900이 과연 조금 가성비의 아이템인가 라고 생각했을 때 조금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기존에 저처럼 구매하셨던 분들이 이렇게 고쳐서 쓰시면 아주 오랫동안 쓸 수 있을 거고요. 지금 꼭 사야 한다면 D링크의 제품이나 국산 제품을 사용해도 사실 요즘 제품들은 꽤 괜찮은 성능을 발휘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감사합니다.